말씀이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거룩하고 귀한 수고 바이블송입니다. 눈 뜨자마자 성경 읽고 기도하기. 오늘 여러분들과 읽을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새벽에 눈을 못 떠가지고 조금 늦게 올려드립니다. 저와 함께 성경 읽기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혹여 새벽을, 새벽에 놓치더라도 이렇게 다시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글쎄 전혀 눈이 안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마음이 정신이 해이해졌구나 라고 <laughs> 생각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기로 또 마음을 먹었습니다. <laughs> 용서해 주실 거죠? 자, 그러면 어쨌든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말씀을 읽습니다. 자, 그러면 베드로후서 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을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강도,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베드로후서 이 장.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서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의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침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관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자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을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베드로후서 삼 장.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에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베드로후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 아멘. 저는 항상 베드로를 보면서 아, 진짜 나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불같고 음, 즉흥적이고 말이 앞서고, 그렇지만 또 그 마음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참 난 베드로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베드로 후서를 읽으면서 어, 그 부족하고 음, 덤벙대고 했던 그 베드로의 변화를 제가 느껴요. 그래서 저는 맨날 제 자신을 바꾸고 싶거든요. 어, 나 왜 이럴까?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온유해지고 싶다. 경건해지고 싶다. 좀 차분해지고 싶다. 좀 어떻게 좀 잘할 수 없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늘 하는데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바꾸셨던 것처럼 저도 바꾸시리라 믿습니다. 제가 제 자아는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기로 작정을 했기 때문에 저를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저와 함께 베드로 후서 읽으셨는데요. 어, 저는 여기서 참 그 말씀이 떠올라요.
음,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께서 롯을, 롯을 건지셨잖아요. 네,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라고 했는데, 저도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많이 봐요. 그러다 보면 제가 좋아하는 뭐 드라마도 보게 되고 뭐 이것저것 보게 되는데, 꼭 보다가 어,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시겠다 하는 것으로 흘러가 버릴 때가 있어요. 제가 참 이 말씀을 듣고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세상이 너무 악하고 불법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어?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너무 창궐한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가운데서 중심을 잡고 딱 그, 음, 중심을 잡고 살아가는 게 힘든 세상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롯을 건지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하나님 속에 있는 것을 더 기뻐하는 마음이 더 충만해져서 제가 세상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더 기뻐하는 음, 바이블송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성경 읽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꼭 새벽 다섯 시 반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렵고 힘든 시간이에요. 다섯 시 반이라는 시간이. 근데 제가 그 시간을 고수하는 이유를 영상에서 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내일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그 시간에 못 오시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통해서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성경 읽으셔도 됩니다. 저의 그 경건의 시간은 새벽 다섯 시 반이기 때문에 다섯 시 반으로 하는 것이니까요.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